여러분들 이게 근대거든요. 이 식감이 완전 열무랑 비슷해요. 어우, 제대로 익었어. 어우, 지금은 진짜 맛있겠다. 이게 메인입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뚱쓰똥쓰예요. 오늘은 근대 김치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 김치가 아주 맛있게 잘 돼서 이걸로 한번 비빔밥을 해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자, 여기 준비한 재료들, 양배추 볶은 거, 당근 볶은 거, 애호박 볶은 거, 상추 자른 거. 여기 원래 콩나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유럽에 콩나물 구하기가 힘들어서 콩나물을 못 넣습니다. 양파 볶은 거, 버섯 볶은 거. 아, 이렇게 먹으면 너무 건강해지겠어. 자, 계란 후라이는 2개. 맛있겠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근대거든요. 이 식감이 완전 열무랑 비슷해요. 어우, 제대로 익었어. 어우, 지금은 진짜 맛있겠다. 이게 메인입니다, 여러분. 다 붓고 참기름 이미 뿌렸습니다. 고추장, 두 스쿱. 자, 아, 진짜 맛있겠다. 너무 건강식이지 않습니까, 비빔밥이? 고사리도 없고 하지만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. 자, 비빔밥은 듬뿍 이만치. 너무 맛있어요. 이 열무에 좀 많이 익어가지고 약간 시큼하고 그 톡 쏘는 맛이 있잖아요. 근데도 똑같은 것 같아요.
너무 맛있다. 이렇게 많이 먹어도 배에 부담이 안 가요, 비빔밥. 너무 맛있어. 오늘따라 폭주족들이 좀 많이 지나가네요. 집이 도로 옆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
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도 같이 먹어요.